안녕, 반갑습니다. 또 일주일 먹방. 이번 주는 와인입니다. 와인으로 선정한 이유는 사실 소주 먹방 하려고 했는데 제 친구 지미께서 와인이면 안 된다, 무조건 와인 해야 된다고. 와인이 거의 20만원치를 쇼핑을 해왔습니다. 뭔가 와인하면 고급스러운 느낌이잖아. 전 아직 잘 이해를 못하겠지만 이 와인의 세계에 일주일 동안 흠뻑 빠져서 한번 살아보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아직 와인을 잘 모르는데 한 번쯤 관심을 가져보고 싶다 하면 이번 주 일주일 같이 한번 즐겨보시죠. 일주일 동안 와인, 그리고 와인 안주만 먹고 살기, 오늘부터 시작합니다. 우리 첫째 날 와인이 진짜 지미님이 출연료 통째로 부어서 산 거잖아요.
사실상 이걸 먹으려고 촬영한 거나 다름없죠.
채티에우 타바트. 정확하게 뭐라고 부르죠?
정확히는 샤또 딸보고요.
아, 이게 샤또 딸보예요?
프랑스어로 성이란 뜻입니다.
성이요?
네.
색! 와, 어릴 때 이런 장난감 있으면 진짜 좋아하는데. 발사! 발사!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오,
야.
와. 요렇게 한잔하면 값어치가 보통 샵 가면 얼마죠?
원래 이런 고급 와인은 글라스 와인으로 팔질 않죠.
네, 판다면.
근데 만약 판다고 가정하면 그래도 한 잔에 한 3만 원은 받지 않나.
와, 미쳤다. 첫째 날 안주는 가장 와인 안주로 대표적인 치즈 플레이트. 사실 술집 가면은 절대 안 시켜먹는 음식이긴 한데 치즈 몇 조각을 놔두고 한 2, 3만 원 하잖아요. 근데 집에서 만들면 한 10,000원 정도에 만들 수 있습니다.
아, 기분 좋게, 먹기 좋게.
오, 좋다, 좋다.
아씨.
오, 약간 내가 생각한 톰과 제리 치즈 맛.
맞아, 딱 그 맛이야. 그럴듯하지.
자, 첫째 날 먹방 시작하겠습니다.
<laughs> 너무.
제가 사실 이거 되게 고심한 구조예요.
왜요?
어떻게 하면 이 영상이 고급질까, 어떻게 하면 이 영상이 좀 멋있을까 고민해보니까 우리 얼굴이 안 나오면 조금 영상이 <laughs> 이쁘지 않을까. 먹자고.
여러분들, Cheers.
여러분들.
짠.
와, 솔직히 잘 모르겠지만 맛있다. 근데 솔직히 이거 예전에 그 커피랑 비슷한 개념인데 와인도 한 2, 3만 원 넘어가면 다 비슷하지 않나요?
사실 근데 그렇긴 해. 큰 차이는 없어. 아, 저 일단 준비했는데 한번 드셔보시죠, 그래도.
예. 네, 일단 저희 토마토에다가 요 아까 이 치즈를,
아, 좀 기괴하게 드시네, 음식을.
아, 씨, 짜증나. 이걸 왜 몰라주지? 이렇게 해서 그냥 통째로 한번 먹어봐. 옛날에 내가 이해를 잘 못했거든?
오, 맛있다, 근데.
아니 왜 치즈랑 과자랑 토마토 저거 어울리지 않는 거 왜 같이 먹지 했는데, 달달한 토마토, 달달한 치즈, 달달한 과자 맛없을 수가 없잖아요.
첫날 비싼 와인으로 시작하니까 좋네요.
솔직히 말해서 와인을 못 먹는 이유가 뭐예요? 비싸서 못 먹잖아.
그치.
그럼에도 불구하고 맨날 와인을 그렇게 사 먹는 이유가 뭐야?
그러니까 공부를 하는 거죠. 이런 지역에선 이런 맛이 나는구나.
와인을 배우면 뭘 할 수 있죠?
와인과 대화를 할 수 있죠.
와.
네? 굉장히 인정받는 와인이고 고가의 와인이잖아요. 일반인 입장에서 이제 어떠신가 궁금하네요.
아, 그냥 엄마가 이마트에서 적당하게 한 2, 3만원짜리, 원래 10,000원짜리 사 먹다가 가끔 큰맘 먹고 3만원짜리 와인 사올 때가 있거든?
네.
그런 느낌.
딱 그런 느낌이라고?
에서 조금 더 향기가 좋다 정도면 만족하시겠습니까?
아, 향기가 좀 좋다고요? 진짜 이 새끼랑.
와인 안 먹어야
요거 치즈 다 넣어서 삼색 햄버거 만들어 먹어야지.
진짜 교양 없어서 같이 못 놀아주겠는데.
안녕하세요. 삼색 치즈 햄버거인데요.
근데 맛있어 보이냐 이렇게? <laughs> 이봐, 과자가 사기라니까.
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은 4,900원짜리 와인. 어제 먹은 거 한 병 이거 25병 사거든요. 굳이 왜 12만원짜리를 와인을 사 먹어야 되는가? 4,900원짜리 먹으면 되지 않는가? 판단하기 위해 극단적으로 사왔는데 4,900원짜리는 따개 같은 거 안 써줍니다. 오케이. 또 굳이 4,900원짜리 와인에 와인잔이 필요한가? 그냥 음료수처럼 포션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먹을게요. 자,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 짠! 와, 당황스럽네.
12만 원짜리보다
아니? 깜짝 놀랬다. 맹물인데? 술 먹는 느낌이 아니고 단맛이 나지 않는 포도주스 느낌? 오. 또 와인 안주로는 감바스가 유명하죠. 왜 유명한지 한번 느껴볼게요. 아, 조화가 너무 좋다. 감바스는 또 마늘빵 찍어 먹어요. 기름 푹 담궈가지고. 이 감바스에 담그는 마늘빵 딱딱해도 맛이 없고 너무 보들보들해도 맛이 없어. 딱 겉바속촉. 아 근데 확실히 맛있는 안주랑 그냥 이렇게 먹을 거면은 아무 문제 없어. 4,900원짜리도 어제 거랑 똑같아. 그러니까 뭔가 안주 간에 묻혀가지고 얘 맛이 별로 안 느껴지거든요. 자극적인 안주랑 와인을 먹을 거면 그냥 싼 와인. 이제 이틀 차인데 이 술을 왜 먹는지 조금은 알 것 같아요. 딱 먹었을 때 소주는 맥주는 하는 게 있잖아요. 얘는 술이라고 느껴질 정도의 적당한 쓴맛. 근데 소주처럼 하진 않아가지고 딱 그냥 유쾌하게 먹을 수 있는 술? 야따 맛있겠다. 오늘도 고마 일 끝나고 왔습니다. 이제 와인을 먹는 이유를 좀 알 것 같아요.
그쵸?
이 시간이 너무 기다려진다. 오늘 와인 3일차. 오늘은 화이트 와인을 한번 챙겨왔습니다.
이 와인 같은 경우에 제가 짧게 설명을 드리자면은, 오케이, 그럼 따라 소비뇽 블랑이라는 품종인데 뉴질랜드 말보로 지역에서 만들어졌어요.
아니에요. 별로 설명 필요 없는데. 아니, 들어온 말보로는 말보로 레드 아니에요?
그 말을 제가 그대로 예상하고 있었죠.
일단 짠합시다.
자, 한번 맛 보시고요. 그냥 뭐 간단하게만 설명드리면 여기서 꿀향과 맛이 많이 날 수도 있어요. 아, 무슨 와인을 뭐 생수 먹듯이 잡숴버리시네.
확실히 화이트가 훨씬 달달하다 느낌이. 근데 약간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행주밥 맛 나는데요?
아, 뭔 소리 하는 거예요 또.
버터 전복구이.
네, 저도 이런 거 해보고 싶었거든요.
와, 우와.
우와.
와, 영화관 가고 싶은 맛이다.
자, 음식을 씻고 마지막 한 입을 넘기기 전에 와인을 넣고 같이 넘기는 거야. 그 풍미를 같이 느끼는 거지.
나 반대네, 약간. 소주는 술 먹고 안주로 땡기잖아요. 근데 와인은 안주 먹고 마지막을 요걸로 술로 땡겨야 된대요.
그렇지. 아, 근데 어제 4,900원짜리 먹었다며. 맛이 어땠어?
아니, 안주랑 같이 먹으니까 솔직히 10만원짜리나 4,900원짜리 똑같던데. 나 솔직히 안주 센 거랑 막 향 센 거 매운 거 이런 거랑 먹으면 포도주스 먹어도 똑같을 것 같던데.
근데 와인의 매력을 조금 느낄 것 같아? 어때? 난 사실 이렇게 먹어야 돼.
짠! 하윙.
아윙.
되게 멋있습니다. 일터에서 보니까 되게 전문적해 보이는데 뭐 하시죠?
아, 근데 이런 걸 찍으면 안 되고.
아, 뭐 담고 계세요? <laughs> 오, 보시 신상.
이건 이제 사장님이 선물로 주신 건데 뭔가 익숙할 거야.
오.
자세히 봐봐. 너 진짜 이거 기억 못하면 안 돼.
오, 이거 우리 11년산 먹었던 거잖아.
<laughs> 그래.
첫날에 먹었던 비싼 거잖아.
근데 그건데 화이트 버전이라고 보면 돼.
어. 어.
기억나지? 이 와인 첫날 우리 먹은 거.
아, 그지. 아, 나 또 이렇게 비싼 화이트를 먹게 될 줄 상상도 못했다.
이건 사실 나도 먹고 싶은데 못 구해서 못 먹었던 거야.
아, 진짜로? 이게 와인이 참 희한한 게 또 이 와인 종류에는 고양이 오줌 냄새가 난대요. 그 특징이라는데 그게 또 맛있는 맛이래요. 이야. 일하면서 이거 드셔보셨어요?
안 드셔봤죠?
아, 진짜요?
와, 보이지?
오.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와. 사실 저도 지금 일 끝나고 온 거거든요. 촬영 끝나고 딱 와가지고 스테이크에 와인 딱 때리니까 이게 도시 사람이구나. 그건 뭐예요?
Excuse me? 이거는 관자 새우 펜네. 빵에 찍어서 드시면 됩니다.
와, 진짜 맛있어요. 이게 너무 맛있는데 펜네?
그렇지. 가리비 그 정수리 맞지? 여기 관자 아니고요.
제일 비싼 와인 얼마짜리 드셔보셨어요?
솔직히 이게 와인을 알면 비싼 거라고 얘기하면 안 되고 내 입맛에 맞는 와인.
네. 아, 진짜요?
남이 맛있다고 해서 그게 내 입맛에 맞는 건 아니거든.
안주랑 같이 먹으니까 4,900원짜리랑 먹어도 맛있던데요.
4,900원짜리 솔직히 와인이 아니야.
오늘 센 거 먹을 거예요.
엄청난데?
센 거와 치로예요. 오늘의 안주 곱창 막창 모둠구이. 와, 따 맛있겠다. 오늘은 포트와인이라는 친구를 먹어볼 겁니다. 양주랑 와인을 섞은 거래요. 쉽게 말하면 도수가 20도 20도. 포트와인 중에 제일 잘 팔리고 유명한 친구인데, 자, 한 잔 받으시지요.
그래, 다 먹어라. 소리 뭐야?
점도가 굉장히 진해요. 여러분들도 한 잔 받으시지. 오늘은 포트와인 한번 체험해 보겠습니다.
아, 소리.
어우, 진짜 달다.
와, 이거 진짜 금방 취하겠는데?
생각보다 너무 단데? 설탕 시럽 먹는 것 같아.
응.
곱창이랑 한번 먹어봅시다. 와, 이거 보십시오. 맛있겠죠? 곱창 먹으면 안 되는데 얼마나 맛있는지.
아, 너는 진짜 괜찮아?
와.
아. 나
곱창에다가 콩나물 싹. 곱창은 내가 봤을 때 모든 술이랑 잘 어울리는, 맥주랑 먹어도 맛있고 와인이랑 먹어도 맛있네.
소주랑 먹어봐.
곱창은 특히나. 근데 하루하루 이렇게 점점 이렇게 술이 쌓이니까 근손실 올 것 같아서 너무 걱정돼요. 안 그래도 없는 거 쭉쭉 빠질 것 같아. 술 먹으면. 술이 몸에 좋은 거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.
그니까.
아, 포트 와인은 도수는 확실히 센 것 같은데 너무 달아서 제 취향은 아니거든요. 오히려 근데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포트 와인 드셔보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뚜따를 잃어버려가지고 지미한테 혼날 각오하고 이거 병 이렇게 눌러서 닦거든요. 여기 안에 있어요. 오늘은 이 리슬링이라는 친구인데 음식이랑 같이 먹기 좋은 화이트 와인이다 하더라고요. 며칠 동안 이 와인만 먹으려니까 진짜 지겨워 죽겠어. 며칠 만에 소주가 먹고 싶어졌습니다. 그리고 제가 왜 지금 안주도 없이 와인을 먹는가. 저번 주에 간헐적 단식한 거 이번 주에 다 쪘습니다. 이래서 술 맨날 먹으면 살찐다 하는. 오늘은 안주 없이 그냥 다이어트식으로. 야, 근데 부모님이 혼자 집에 혼술하면서 와인 이렇게 먹고 있으면 좀 덜 폐인 같아 보이지 않을까? 소주보다는? 이 세상이 잘못됐어.
아빠, 근데 소주는 3,000원인데 그건 얼마예요?
37,000원이란다?
어머!
와인만 먹고 일주일 살기를 장식하기 위해서 마지막 날은 진짜 구하기 너무 힘든 와인 진짜 보셨습니까?
이건 보고 있는 여러분들이 사실은 돈 내야 돼요. 뭔 소리야.
스파클링 레드 와인입니다. 나는 이런 게 있다는 거 듣도 보도 못해. 스파클링 샴페인은 무조건 흰색이었어. 어디서 사는데 이거?
탐앤탐스에서.
탐앤탐 커피집에서 무슨 와인을 사요?
탐앤탐스에서.
설마 이거 코르크예요?
다른 거 없어?
야, 그렇게 하면 코르크. 오, 스파클링이긴 하다!
기껏 이렇게 해놓고 한다는 소리가 <laughs> 스파클링이긴 하다고.
야, 진짜 레드 스파클링이야.
신기하긴 하다.
오. 안주는 역전 할머니께서 제공해 주셨거든요.
협찬이요?
네, 협찬 이제 주셨고요. 일단은 버터 오징어.
아, 근본이지. 이거 시켰잖아.
오! 오! 소세지. 잘 먹겠습니다.
야, 이거 진짜 냄새 맡아봐.
먹어보자.
뭔가 이상하다니까, 느낌이?
야, 맛있다. 야, 맛있다. 신기하다.
진짜 와인 인생 지금 <laughs> 약간 정체성 혼란 올라 그래, 진짜로.
야, 레드 스파클링 나쁘지 않은데요?
여러분 혹시 관심 있으시면 제가 알기로 탐앤탐스에 지금 팔고 있는 것 같거든요? 가격이 별로 안 비싸요, 그리고.
소세지 어때?
이건 약간 여름에 시원하게 먹고 싶은데 레드 먹기 싫을 때 이런 거 먹으면 좋겠다. 시원한 화이트 먹고 싶을 때.
그럼 시원한 화이트를 먹으면 되지.
내 말이. 왜 이런 걸 만들었을까? 일주일 동안 와인 먹었잖아.
아, 나 진짜 솔직히 말해도 돼요? 진짜 미안한데 죽을 것 같아.
아, 일주일 와인 먹고 저는 와인을 약간 좋아할 줄 알았거든? 오히려 학을 쪄버리네.
질려. 그리고 사실.
그러니까 내가 이게 먹고 싶었단 말이야. 아. 조미료 맛 시게 올라온다.
어우.
그럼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고?
드디어 내일부터 맛있는 김치찌개도 먹을 수 있고 나 진짜 너무 행복해. 살이 너무 많이 쪘어 일주일 동안 진짜로.
너가 안주를 많이 먹은 거 아니야?
하루에 한 끼 먹는데 그럼 어떻게 해요? 맛있는 거 먹어야지.
아,
이렇게 맨날 먹으니까. 가장 빡치는 건 일주일 동안 술을 맨날 맨날 먹었는데 한 번도 취기조차 느껴본 적이 없다는 게 너무 빡쳐. 그리고 왜 안 취해 먹어도. 어쨌든 지민님 덕분에 일주일 와인 재밌게 즐겼고요. 다음번에 만나면 소주 먹읍시다.
그럽시다.
여러분들도 이번 주는 와인의 매력에 한번 빠져보시면 어떨까요? 그럼 오늘도 잘 자요.